오늘은 남자들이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보면 남자분들은 아무래도 여자분들에 비해서 얼굴에서 유분도 좀 많이 나오고 해서 모공들이 좀 있으세요. 보면은 제가 지금 쓸 거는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약간 크리미한 느낌의 프라이머인데 요거를 얼굴 전체적으로 바른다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모공이 있어 보이는 부분에 살짝 발라주면서 피부 결을 매끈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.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피부 화장한 다음에 얼굴에서 약간 기름기 있는 것처럼 광 나는 거 되게 싫어하시잖아요. 여자분들은 광을 좋아하시지만. 그래서 이 제품 바르고 나면은 굉장히 이렇게 매끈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을 얼굴에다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르는 방법은 얼굴에서 이렇게 먼저 약간 좀 양을 좀 점을 찍어 놓으세요. 그 다음에 손을 사용하셔가지고 얼굴의 넓은 부분부터 해서 피부 결의 방향이 있어요. 이렇게 만져보면은 얼굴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지금 아래쪽 사선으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펴바르죠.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돼요. 코 밑이나 인중 같은데 거기는 되게 빼놓고 바르신 때가 많은데 그 부분이 사실 여드름 같은 거 되게 많이 났던 곳이라서 거기가 되게 많이 붉고 좀 제일 지저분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손가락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꼼꼼하게 다 발라주셔야 돼요. 눈썹 결 방향대로 먼저 이렇게 빗질을 먼저 한번 해주세요. 그러니까 좀 약간 통통한 느낌의 브러쉬로 그릴 거고요. 그리고 색상은 뭐 이렇게 두 가지를 섞으셔도 되고 하는데 너무 이렇게 노란기가 있는 것보다는 이쪽 보면 약간 회색하고 갈색이 섞인 듯한 그런 색깔이 더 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이 색깔을 사용을 하셔서 이 눈썹의 빈 곳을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돼요. 다듬은 것처럼 눈썹 진하게 그리거나 그러면은 오히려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그냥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서 너무 이렇게 선을 딱 그어가지고 그리지 마시고 그냥 본인 눈썹에 있어서 빈 곳만 좀 메꾸는 정도로 그려주시는 게 훨씬 더 호감 있게 느껴질 거예요. 네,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. 좀 디테일하긴 하지만 좀 더 얼굴의 윤곽도 살아 보이고 코도 높아 보이고 또 이제 눈에 좀 깊이감도 약간 있어 보이기 위해서 한 가지만 더 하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쓸 거는 이렇게 보면은 이런 베이지색 톤에 이렇게 크림처럼 되어 있는 이런 제품인데 피부톤과 그렇게 많이 차이는 나지 않지만 붉은기 없는 그런 아주 자연스러운 갈색이에요. 그래서 이 질감도 약간의 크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발랐을 때 뭔가 두껍게 화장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돼요. 여기 앞에 눈썹, 그 다음에 눈 앞머리, 코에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구역이 있어요. 그쪽에다가 요거를 색칠을 해주세요. 이렇게.
분위기 있게 눈이 좀 깊이감 있어 보이고 싶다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브러쉬에다가 그대로 묻히셔가지고 눈 감아보세요. 눈두덩이에다가 살짝 발라주세요. 마지막으로 이 같은 제품을 사용을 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좀 이렇게 샤프해 보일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 마찬가지로 제품을 사용을 하세요. 그래가지고 얼굴에 이 광대뼈 있는 가장자리 부분에다가 입술에 내려오는 이 사선, 그러니까 이 광대뼈 있는 데서부터 입술까지 내려오는 이 사선 라인을 바깥쪽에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찍어주시고 스폰지로 이렇게 쓱쓱쓱쓱 문질러 주세요. 이 한 가지로 콧대와 그다음에 눈 깊이 있는 눈매, 그다음에 날렵한 턱선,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완전 마무리인데 이런 자연스러운 립밤 같은 거를 바르셔가지고 입술에 그냥 좀 촉촉한 윤기만 주시는 걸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